자, 우리 삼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프로입니다. 씨이에스 일정이 도래하면서 삼현의 주가도 시세 분출이 나오고 있죠. 자, 오늘 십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까지 나와줬는데요. 이런 와중에 의미 있는 공시가 나왔죠. 삼현의 황성호 대표가 지분을 늘렸다는 공시인데 정확히는요, 많지가 않아요. 천팔백 주입니다. 자, 천팔백 주 오만 오천오백구십삼 원. 자, 그리고 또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대표가 지분을 매수한다는 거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삼현은 지금 씨이에스에 참석한다는 얘기만 나왔고 추가적으로 거기서 나온 일정에 대한 기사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 기사가 나올 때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날 건데, 자, 이게 과연 그때가 고점이고 제로 소멸이 될지 아니면 더 상승할지 그거를 봐야 된다 이거예요. 일단 오늘 가는 이유는 여러분들 씨이에스 모멘텀이 아닙니다. 자, 어제 시장을 주도했던 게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한 반도체주들이 시장을 주도했고, 요게 약간 이제 현대차로 넘어왔어요. 그러면서 현대차가 오늘 상승이 나오고 뭐 관련 기업들, 관련 뭐 섹터 테마 종목들이 오르는 중인데, 뭐 삼현도 당연히 뭐 자율주행이 엮여있기 때문에 같이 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씨이에스가 시작되는데 이 씨이에스 모멘텀으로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죠. 자, 항상 말했지만 일정, 너무 대형 일정 이벤트 같은 경우는 그 일정이 도래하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일정 도래하고 밀렸다가 일정이 끝나고 오르는 경우도 있고, 기대감에 너무 올랐던 경우는 그냥 쭉 밀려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씨이에스도 그렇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도 그렇고 항상 이런 대형 일정, 대형 이벤트에 도래했을 때 이런 케이스가 많았죠. 삼현은 과연 어떤 케이스일까, 이게 좀 궁금한데 너무 기대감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근데 그런 와중에 또 대표의 지분 매수, 자, 요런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껴있는데, 뭐 과거에도 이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모멘텀으로 기대감으로 올랐기 때문에 요게 한번 또 한번 시세 분출은 나긴 하겠지만, 아마 그래도 일월에 고점을 찍고 한번 세력이나 기관들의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자, 그렇게 추측을 하고요. 그래도 전고점은 돌파하고 아, 칠만 원, 팔만 원 최소 여기까지는 목표가 잡아도 되겠다 이겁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이번 주는 뭐 상승도 나오겠지만 충분히 이 매도 시그널이 나올 수도 있다. 요런 걸 좀 준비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일월, 정확히는 둘째 주 시장을 대응하는 방법, 삼현을 대하는 방법이다. 자, 이런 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거 삼현 관련해서 제가 어디서 소통방에서 자 얘기 드리고 있죠. 자, 라이브 영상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삼현 어떻게 대응할지, 이게 길면은 일월 말이지만 짧으면은 이번 주가 끝일 수도 있어요. 자, 고점을 좀 체크해서 분명 이 수급은 바뀌고 바뀐다. 주도 테마는 바뀐다. 자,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어떻게 말하면 좀 비슷한 관점에서 오르고 있고 CES 모멘텀까지 같이 있는데, 자, 얘네들 이번에 과연 고점 찍고 밀릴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적인 재료나 모멘텀을 받아서 더 큰 상승이 나올지 요거를 좀 미리 우리 예측해 보면서, 자, 요거를 어, 흐름에 따라서 저 실시간으로 대응해 보고 우리 웬만하면 진짜 제발 우리 고점에서는 꼭 매도하고 나오자고요. 이거 만약에 하락해서 오만 원 아래로 떨어진다, 여러분들 절대 안 팔아요. 매도 안 할 거다 이 말이에요. 내가 이거 수익률이 이 정도 했는데 이게 밀린다? 못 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좀 실시간 대응 이제 필요한 시점인 거 알고 계시죠? 자, 박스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거 좀 짧게 잡자. 자, 지금 요런 흐름에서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박스를 잡아서 자, 이제 고점이 오늘 나왔죠. 오늘 나오고 저점을 여기까지 이십육 일까지 잡고, 자, 요거 한번 연두색으로 바꿔 보겠습니다. 바꾼 다음에 자, 그러면은 라인이 진짜 하단으로 봤을 때 오만 팔천 원까지 열려 있다. 자, 그리고 육만 천 원도 충분히 지지 전랑이 될 수 있어요. 그 요런 거 보고 여러분들한테 자, 매수해야 될지 아니면 빠르게 팔고 나와야 될지, 자, 요런 얘기 드리면서 삼현에 대한 타점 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자, 요 점 체크하시고, 자, 이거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자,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 여기에 간단한 공란 작성해 주시거나 아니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자, 여기를 숫자 오나 대응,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요 관점 타점 잡을 수 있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실시간 라이브입니다. 자, 여기 들어오셔야지 매수 매도 타점 받아갈 수 있으니까 요 좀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진짜 막 일월 집중 섹터로 제가 뭐 삼조 하이닉스 얘기하기 했는데, 얘네는 이번 주에 CES 끝나고 삼전 실적 발표 끝나고 경우에 따라서는 차익 실현 매물 나올 수 있어요. 삼전은 실적이 잘 나와도 빠졌던 경우가 많아요. 그 요거보다는 어 바이오주도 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끝나면은 또 시세 차익 나올 수 있고, 이 외에 뭐 우주 테마나 저는 뭐 전력 인프라 아니면 뭐 원전 쪽, 자, 이쪽을 보는 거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안 갔다 애들이 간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쪽까지 한번 염두에 두고 타점 잡아보자, 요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또 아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요, 황승종 전무 팔십육 년생. 자, 이분 아마 대표님 아들이겠죠. 제가 이거 좀 여기까지 체크를 안 해봤는데, 자, 이분이 십이월 이십구, 삼십일 날 지분을 삼만 오천 주가량 매도했어요. 뭐 수익 실현했다 봐야겠죠. 그리고 한 번 더 있죠. 여기 황희종 팔십구 년생. 어, 뭐 일단은 주유주죠. 십 퍼센트 이상 주주고 아마 요, 요분도 아들이겠죠. 아마 둘째, 셋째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지금 아직 가족관계까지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요거 다음에 한번 체크해 드릴 거고, 자, 보면은 이분도 팔만 팔천 주. 자, 꽤 많은 물량을 매도했어요. 자, 지금 대표가 지분을 천팔백 주 매수한 이유가 전 잘은 이해가 안 가겠지만 오만 오천오백구십삼 원 샀다는 거는 그냥 당일에 가격으로 매수한 건데 이게 뭐 십이 물량에 이런 게 전환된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어, 자식들이 팔았기 때문에 뭔가 꺼름칙한 거를 대표가 좀 일부라도 매수하면서, 자, 아무리 천팔백 주라고 해도 뭐 최대 일억은 넘을 거다 이거예요. 뭐 일억이 넘는 금액을 매수했다는 거는 그래도 우리가 좀 주가가 더 잘 갈 수 있는 그런 자신이 있다는 거를 좀 이-, 입증한 거 아닐까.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일단 이번 주가 정말 중요한 시기인 거 분명하기 때문에 사면은 이번 주 어떻게 대응할지, 자, 요거를 일단 중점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타점, 관점 잡아드릴 거다. 어디서? 자, 소통방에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 소통방 입장 꼭 영상 하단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어요. 꼭 입장하셔서 자, 이번 주에 이 중요 일정들에 대한 체크하면서 어떤 종목을 잡고 갈지에 대한 그 관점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 거, 연초에는 일정 모멘텀이 크다. 대표적인 게 뭐다? 씨에스 이공이육 그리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인데요. 자, 어디가 먼저죠? 씨이에스가 일월 육일에서 일월 구일까지 진행, 그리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일월 십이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충분히 뭘 할 수 있다? 여기서 시세 차익 내고 이 물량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에 투입시킬 수 있다 이거죠. 자, 이거는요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불변이다. 이번에도 똑같을 거다 이거예요. 그럼 어느 정도 우리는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씨에스 이공이라는 모멘텀이 관련주의 상승을 가져올 거긴 하지만 혹시나 나올 수 있는 이런 차익 실현 준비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차익 실현이 끝나고 이 물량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로 투입된다는 가정하에 우리는 여기보다 더 빨리 선행매매할 수 있는, 자, 그런 전략을 짜야 된다 이겁니다. 일월은 이렇게만 매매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 쉽게 수익 낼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죠? 자, 히든 종목, 정확히는 씨에스 관련주 한 종목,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인데요. 자, 어떻게 할 거다? 이 종목 잡은 다음에 수익 내고, 그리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는 미리 일부만 매집을 해놔요. 그래서 칠 대 삼의 비율로 매수를 했다가, 자, 씨에스가 당연히 칠이겠죠. 제이피모건이 삼이겠고, 자, 요렇게 제이피모건 관련주 일부 매수해놓고 씨에스 관련주로 스위치를 한 다음에, 자, 이 물량의 절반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투입시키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세 분출이 나올 때 불타기에서 백 퍼센트 매매 진행한 다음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끝나기 전에 그 전에 매도할 거다 이겁니다. 자, 왜 매도하냐면요, 뭐 일정에 맞춰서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오히려 재료 소멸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요런 거 고려해서 여러분들한테 히든 종목까지 같이 알려드린다. 자, 씨에스 이공오 관련주에는 칠의 비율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에는 삼의 비율로 신호 드릴 거니까, 자, 여기에 맞춰서 매매하면 되고요. 자, 이거 소통방에서 진행합니다. 자, 소통방 그리고 라이브 영상에서 진행하니까, 자, 이거 어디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자, 소통방 무료 입장 이렇게 클릭하셔서 간단한 공란 작성, 이거 오 초만 끝납니다. 자, 요거 작성해 주시거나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여기로 숫자 오나 대응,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통방 입장 링크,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니까요. 자, 들어오셔서 일 분기 삼월까지 해서, 자, 어떻게 시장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자, 피드백 가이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약속의 세 시 종가 매매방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실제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씩 매수가 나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직접 인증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분명 이거 뭐 조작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텔레그램은 특성상 과거의 모든 내역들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십일월 이십칠일 그리고 뭐 이십육일 다 그대로 이런 내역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인증이 된 게 보이시죠? 자, 다른 채널들처럼 말도 안 되는 수익 인증 올려놓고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그런 양아치방이 아니라 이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확인 가능한 진짜 내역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양프로는 이 급등주를 어떻게 잡을까 이건데요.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영상 우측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양프로 종가 매매 조건 검색식이 보이죠. 자, 여기에 검출되는 종목 중에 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신호 드리는 거고요. 자, 이 검색식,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조건 검색식이 설정되어 있는 거고요. 자, 이거 하루 만에 만든 게 아니에요. 제가 정확히 팔 개월 동안 수백 번의 매매를 반복하면서 제 계좌가 마이너스까지 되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완성했던 그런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자, 옆에 보시면 볼린저 밴드 기법, envelope 기법, 자, 다양한 검색식이 보이실 텐데, 자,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최종 완성된 끝판왕 조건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검색식에 검출되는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이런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의 에이티에스에 구현할 수 있게 알려드릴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이거 알려주나 하시는 분들 있죠. 여러분들, 저는 단순하게 매매만 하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죠. 자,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는 내가 수익을 잘 보면 끝이에요. 하지만 유튜브는 뭐죠? 구독자분들이 늘어야지 이게 결과적으로 저한테 수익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댓글을 다는 이런 모든 행위가 채널을 성장시켜주고 노출을 늘어나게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검색식과 실시간 매매 신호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을 늘려드리는 거고, 반대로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서 구독을 해주시고 이런 행위를 통해서 제 채널의 성장을 도와드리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다? 서로 윈윈 구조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좀 납득이 가시죠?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양프로가 실제적으로 채널에 올려드리는 종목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매일 찍어드리는 삼현이나 이뮨온시아, 고영 같은 종목은요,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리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자, 보이시죠? 십일월 이십육일에 삼현과 이뮨온시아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렸고요. 자, 이 종목들 실제로 삼현은 다음날 상한가, 이뮨온시아는 이십팔 점 육이 퍼센트라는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저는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정말 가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이 종가 매매방 그리고 검색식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정말 간단하고요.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자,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시청하신 종목명과 더불어 간단한 설문조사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거 왜 작성하냐? 지금 이 유튜브판이 정말 사짜들이 많다, 양아치 업체들이 많은데 타 업체 이런 좀 영업사원이나 리딩방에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자인 척하고 뭐한다? 정보를 빼간다 이거죠. 자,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요 구글 링크를 실제적으로 받는 겁니다. 저희는 웬만한 업체들 그 영업사원들 번호를 다 가지고 있고요. 그런 거 걸러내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이 혜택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자, 여기서 질문. 자, 저는 정말 다 좋은데 지금 시드머니가 없어서 다 물려 있어가지고 검색식이든 소통방이든 내가 따라갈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도 괜찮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자, 십만 원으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만 수익 나도 얼마죠? 자, 오천 원에서 만 원을 버는 거죠.
자, 이만큼 뭐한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 예를 들어서 A 종목에 천만 원이 들어가 있다. 근데 내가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여가지고 마이너스 지금 삼백만 원에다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번 만큼 여기서 뭐한다? 손절을 하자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손절을 하면은 이게 내 원금에서 일부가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오늘 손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면서 얻은 수익과 뭐가 된다? 매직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그날 약간의 수익이지만 그만큼 시드가 늘어났어. 기존에는 십만 원이었던 시드가 이십만 원이 되고 삼십만 원이 되고 나중에 이제 백만 원까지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 수익으로 손절을 상쇄시키면서 시드를 키우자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시드머니가 없어서 매매를 못한다. 자, 그런 말이 나올 수 없겠죠. 자, 여러분들, 자, 이 종가 매매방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자, 계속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요, 보름이면 여러분들 시드가 몇 배는 늘어나 있을 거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 해 주시는 거 보이죠? 저희 정보방 따라오시는 분들 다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드가 적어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뭐 할 수 있다? 내 계좌를 바꿔 나갈 수 있다 이거죠. 자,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양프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셔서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오 초만 여러분들 시간 내시면요, 자, 제가 만든 급등주 검색식과 더불어 약속의 시간 세 시 매매방 무료 링크 보내드리고요. 자, 이거 선착순이라 많이는 못 드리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 혜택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꿀 수 있고 지금 마이너스여도 기회는 있습니다. 자, 그거를 이 양프로가 도와드린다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양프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닌 대응의 영역이다. 자, 양프로 믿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한번 같이 보자고요. 아셨죠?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영상에 다시 찾아뵙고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